그게 뭐야?
그쪽에서 있는 고기 다.
뭘 다 뺏어가려고 하냐? 고기 다면 우리 뭐 김치만 먹으라는 거야? 영어 한다고 혀, 혀 꼬우고 이렇게 하지 마.
저기 옆, 옆집? 똑똑.
아, 예?
똑똑.
예.
저 혹시 게임 하나 하실래요?
네. 아유, 저희는 뭐 언제든지 환영이죠.
이거 하나씩 걸고 하자. 그쪽 삼겹, 그, 그쪽 목살, 우리 삼겹살.
아니, 그렇게 얘기하면 안 돼.
그게 뭐야?
그쪽에서 있는 고기 다.
뭘 다 뺏어가려고 하냐? 고기 다면 우리 뭐 김치만 먹으라는 거야?
아니, 그, 이겨야지, 그러니까. 아니, 다 걸어야 재밌지. 하나는 고기, 고기를 못 먹어야 재밌지.
우리 이거 다 걸게.
아, 우리 구백 그램이다, 구백 그램.
우리도, 우리도.
뭐 할래요?
민,
뭐 끝말잇기나.
끝말잇기 좋다.
세 글자로 할 거야?
어, 세 글자.
세 글자 어려워.
저는 머리를 써요. 제가 약간 브레인기가 있어가지고 저는 머리 쓰는 게임들은 제가 맡을 거고. 간다.
선공 갈게요.
로보트.
트위터. 트위터.
그게 또 영어잖아.
무슨 상관이야?
로보트는 그러면.
로봇은 한글이냐?
아니 하라고. 아니 하라고
<laughs>
아, 쟤 왜 저럴까,
괜찮다고.
아니,
아 하라고 괜찮다고.
정말.
아니 하라고.
야, 너 왜 그래? 로보트는 되고 트위터는 안 되는 건 뭐야 도대체, 영어라서.
어, 트위터?
터, 터. 응.
어.
어.
터.
터. 털보형. 털보형.
트위터리 아니라 트위터야.
어?
트위터이 아니라 트위터.
<laughs>
야, 뭐 게임을 하겠니?
나 안 해. 나 안 해.
<laughs> 아니, 그리고 털보형은 뭐야? 털보도 아니고 털보형. 글자 수 맞추려고 털보형은 뭐야?
발음을 똑바로 해줘. 발음을. 영어 한다고 혀, 혀 꼬우고 이렇게 하지 마.
누가 혀를 꺼서 트위터 이렇게 했어?
저... 아니 거기서 트위터 이랬잖아.
언제 트위터 이렇게 했어?
알았어, 다시.
아, 나 생각났다. 터미널.
터미널? 오케이, 터미널. 에.
털보형.
너무 배 너무 아파.
터미널 했잖아.
뭐가?
터미널.
널뛰기.
널뛰기?
응.
기럭, 기러지.
어?
기러기.
기러기? 느낌 아까 기러지라고 하지 않았어?
기럭지. 기럭지 하려 그랬나 봐.
길어지. 길어지, 뭐.
기럭지.
지평선.
선구자.
자신감.
감나무.
무리수.
어?
무리수?
수?
수돗물.
수돗물?
이거 바로 오사삼일 해야 돼.
어?
물방귀.
어?
물방귀.
어?
물방귀.
물방귀는 뭐?
물방귀. 발음 똑바로 들어.
아, 진짜 용 쓴다, 진짜 태균아.
개수대.
개수대?
대머리.
리모컨.
콘레드.
드라이.
오.
이간질.
어? 이간질?
잘한다. 그렇지. 하나, 둘.
질레꽃.
어?
질레콘이 뭐가 있네. 오,
오, 사, 삼,
질, 질 수 없어.
삼, 이, 일, 땡!
질름길, 질, <laughs> 뭐야.
끝났어.
아우, 형, 형 고기 받으러 가시죠. 자, 고기 주세요.
고기 갖고 와.
네. 고기 주세요.
아이고.
주자. 우리 정정당당하게 게임은 게임이야.
그래. 그래. 아.
약속한 건 지켜야지. 팔 대박 되게 기네. 팔 왜 이렇게 길어? 와, 진짜 길어, 팔. <laughs> 와, 살쾡이 같아, 살쾡이.
와.
아이고, 좋은 거 사셨네, 고기도. 어?
고기 없어, 이제 그럼?
없어.
오케이.
어쩔 수 없어. 너무.
밥은 있는데 고기가 없.